브이로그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게 찍히고 있는 거네. 선생님,
네? 고프로인가?
선생님 저 잘하고 있나요?
우리 병희쌤 너무 잘하고 있죠?
많이 잘하고 있나요?
<laughs> 네.
유후!
<laughs> 너무 재밌습니다. 예술단 쌤이 너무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감사해요.
우후!
<laughs> 우리 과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 어떤 안무를 하고 있습니까 지금? 보여주시겠어요? 어, 이런 컨셉입니다. 이렇게 딱, 딱, 딱 꺾이는 거. 어? 베스트 댄서 효준님
아니, 따란.
하나 보여주세요. 춤 동작.
춤동작이요? 갑자기?
네, 멋있는 거.
아, 근데 이건 너무 무난한 거 아니야?
뮤직뱅크, 뮤직뱅크. 선배님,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지금 브이로그 촬영 중입니다. 잠시 놀다 어떠세요?
어, 어, 잠시 놀다 가야죠.
<laughs> 선배님이 정말 힘을 엄청 많이 쓰시잖아요.
예. 그렇게 됐네요.
<laughs>
어떻게 자리가, 예, 힘을 많이 쓰는 자리로 어떻게 됐습니다.
선배님 움직임 너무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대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리온 선배님, 잠시 놀다 브이로그 중이에요.
아, 그래.
오, 스펙티비.
<laughs> 아, 이 잘 나와야 되는데. 아, 이게, 이게.
스펙티비 올라가네. <laughs>
반가워요.
선배님 여기서 뭐하고 계세요?
잠시 놀고 있어요.
잠시 놀다 간판이시잖아요.
무슨 재훈 선배님과 은희 오빠가 열심히 들어주고 있는데 저는 점심을 많이 먹었어요.
<laughs>
<laughs> 바로 옆에서 아주 많이 먹었어요.
아,
<laughs> 우리 병이 새로운 신입 화이팅!
하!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아, 이거 진짜 되게 어색하네요, 선배님. 연습이 끝이 났습니다. 퇴근해요. 저는 씻고 개인적으로 또 외부 공연, 무용 공연을 해요. 그래서 무용 연습하러 또 갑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나가기 때문에 에어컨도 끄고 다 끄고 이렇게 퇴근을 합니다. 연습 끝나고 나오면 이 시계 보고 힐링을 해요. 예술의 전당 앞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근데 이제 밤에 날이 쌀쌀하네요. 이제 가을인 것 같아요. 저는 연습 가려고 슬리퍼를 신었는데 어우, 이제 밖에 쪼리를 못 신고 다닐 것 같습니다. 음, 연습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습실에 왔습니다. 저 유튜브에 올라간대요. 연습 열심히 하고 올게요. 연습이 끝났습니다. 여기 연습실에는 준하도 있습니다. 우리 준하. 어땠어요, 오늘 하루?
달콤한 하루였어.
화이팅! 이로써 병희의 하루는 끝이 났습니다. 저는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예술단 간판! 두둔!
안녕하세요.
<laughs>
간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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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간판.
간판! <laughs> 오늘 하루도 화이팅!
화이팅!
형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뷰가 참 좋죠? 내가 좋아하는 거리. 열 시 삼십 분부터 잠시 놀다 연습을 시작을 하고 지금은 몸 푸는 시간? 항상 같이 공연했었는데 최,
최병희로 삼행시 해보겠습니다. 최고.
병,
욕 나올 뻔했어요.
희.
히히낙낙.
아, 뭐야. 제 친구입니다. 효준이가 생각하는 잠시 놀다의 세 가지.
잠시 놀다를
잠시 놀다에만 있는 세 가지 답변 받기.
어 최병희?
잠시 놀다의 최병. 이게 두 번째.
김효준?
<laughs> 아니지. 예술단.
예술단.
최병희?
최병희.
최병희.
아, 제대로
최병희로 시작해서 최병희로 끝나는 게 잠시 놀다입니다.
제, 제대로 말씀해 주시겠어요? 솔직히 잠시 놀다에서 제일 멋있는 건 효준 씨 아닙니까?
저, 저 찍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분량 안 나와요.
어, 혹시 손석구 씨 아니세요?
<laughs>
고개 한번 들어주세요, 손석구 씨.
촬영하지 말아주세요.
손석구 씨.
널 추앙해.
저 지금 혼자, 혼자 있고 싶어요.
널 추앙한다고.
<laughs>
잠시 놀다에서 세 가지를 말씀해 보세요. 떠오르는
일 번 분절, 이 번 절제, 삼 번 야, 야성?
첫 번째, 분절, 절제.
지금 움직임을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생활은 할만하신가요?
네?
생활은 할만하신가요?
네, 그럼요.
아, 선배님들이 잘해주시나요?
그럼요.
오늘의 저의 연습복은 껌껌입니다. 껌껌이 제일 무난하기 때문이죠. 쑥 이런 걸 많이 해요. 분절, 툭툭, 고개 털고 <laughs> 어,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쑥, 툭. 우리 남자친구들은 다들 어디 있나 한번 찾아다녀 볼까? 이거는 제 슬리퍼예요. 귀엽나요? 어디 갔지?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예향 고고싱. 예향에 왔습니다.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짜잔. 저는 좀 밥을 많이 먹어요. 이렇게 남기지 않고 두 그릇을 먹습니다. 배고플 땐 잘 먹겠습니다. 짠! 클리어했습니다. 밥 먹고
이쁜 하늘 보면서
산책. 이쁜 하늘 보면서 누구를 생각해?
형이요.
아, 저희는 브로맨스 아닙니다.
원형이요.
<laughs> 삼각관계입니다. 와, 하늘 진짜 맑다. 진짜 와, 대박. 예술의 전당 좋다.
형 커피 드실 거예요?
안 마실 거야. 아, 준하가 사준 커피. 준하짱. 들어왔어요.
아.
기다려라. 오늘 뭐 먹는다고요, 우리? 예약?
형이 먹고 싶은 거 뭐든.
짬뽕. 난 삼선 짬뽕 먹을 거야. 오늘도 하늘이 예쁘구만.
형, 형에 대한 자기소개를 했어요, 근데?
어? 나? 아, 나 내 자기소개를 안 했네.
저는 최병희입니다. 무용단원이고요. 서른한 살입니다. 한국무용 전공했습니다. 경희대학교 나왔고요. 경희대학교 석사 졸업했습니다.
형의 엠비티아이는 뭐죠?
저의 엠비티아이는 이에스티피입니다. 이에스티피 상위 몇 퍼센트라는 거.
흔치 않은 엠비티아이죠?
흔치 않은 엠비티아이라던데. 어, 좋아 좋아. 또 또 또. 오늘 저희가 갈 곳은 구라문. 어?
나 인생아.
세 명이요. 이렇게.
형, 원래 이런 거 찍을 때 이쪽 반대로 찍어야 되지 않아요? 이렇게 해야지 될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이 사진 잘 찍는 각도
어떻게 멋있게 나와?
잘 나오고 있어요.
오, 이게 뭐죠?
쟁반짜장?
쟁반짜장.
제 것도 나왔습니다. 저는 삼선 짬뽕입니다. 짬뽕파예요, 짜장파예요?
전 짜장이요. 형 짬뽕이죠?
저도 짜장이요.
짬뽕 짜장. 저는 짬뽕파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샐러드를 먹고 있습니다.
리나스 왔어요.
나, 나 배불러.
아니야, 너 먹어.
저는 지금 어 머리가 왜 이래?
사실
저는 성, 성찬이랑 성찬이 어디 갔어? 아, 저 성찬이구나. 성찬이랑 샐러드 먹으면서 연기란 무엇인가, 삶이란 무엇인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삶은 결국 삶, 삶은 달걀이다.
아, 아, 진짜. 아, 와, 와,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아,
<laughs> 성찬이가 그렇게 얘기를 잘한다던데. 잘하는 방법 좀 알려줘.
브이로그
브이로그 잘하는 방법.
죄송한데 저희 지금 둘이 싸우고 있었어가지고.
아, 그래?
아, 무슨
가볼게요.
아니, 성찬이가 자꾸 저 무시하고.
아, 제가 언제요, 진짜. 아, 언제 그랬어요, 선배님.
네, 삼두 한번 보여주세요.
없어요, 상주.
손석구 씨. 손석구 씨 어디 가세요? 커피를 받으러 가는 무용 삼인방.
와.
마지막 브이로그네요. 자.
<laughs> 와, 아침에 배고파서 과자 먹으려고요. 이거 과자 되게 맛있어요. 우리 의상 피팅 있다고? 지금? 의상 피팅 있다네요. 귀여운 신발을 신고.
왜냐면 이거 하고 그냥 이거 계속 할 수 있으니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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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녁에도 좀
시그니처 동작 하나 보여주시겠어요?
이거 끝나고 나면 너무 피곤해서 힘들어요.
아, 추후에라도 이런 거 필요하면 아침에 이렇게 할게요.
준호도 하나 보여줘. 시그니처 동작.
시그니처요?
잠시 놀다에서 어떤 동작이 난 좋다.
가야 되는데 금요일이 괜찮으세요? 전 금요일밖에 안 돼요.
생각 좀 잠시만요. 너무 좋아서 다.
아.
저는 약간 무중력.
무중력. 우. 우. 옷 입고 올게요.
뭐 먹나요?
난 삼선짬뽕.
나는 쟁반 짜장.
저도 쟁반 짜장.
쟁반 짜장 두 개랑 삼선짬 뽕 하나 주세요.
어, 이제 끌까?
네.
저희 밥 맛있게 먹겠습니다.
컷! 컷! 컷!